안녕하세요. 저희는 HWM 일 기 유서영
오상준.
김연경입니다.
만나서 반갑습니다. 첫 번째 질문.
음.
어, 이 HWM 청년 선교사에 지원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?
음. 저는 <laughs> 말 한마디로 이곳까지 오게 됐습니다. 스무 살 때 서원을 했, 했는데 일, 이제 스물다섯 살 이전에 일 년 이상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로 무릎을 꿇어서 이 자리에 오게 됐고, 또 그 제가 살던 삶이 굉장히 이 틀과 이, 어, 방식에 살다 보면 미지근함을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.
음, 저도 동일한 게 이대로 살다가는 어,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아가게 될 것 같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될 것 같아서 일 년의 시간을 따로 떼어서 하나님 앞에 재정렬되는 삶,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굴복하는 삶, 하나님께 순복하는 삶, 이런 삶이 필요하다고 느-, 생겼, 어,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형제님은요?
어, 저는 케냐 단기 선교를 갔다 온 게 어, 지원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됐는데 어, 원래 사람 도와주는 일을 좋아하고 또 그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, 이제 단순 구제가 아니라 뭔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고 싶다는 어, 생각을 갖게 돼서 네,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음, 음,
우리가 지난 일 년 동안 청년 선교사로서 어, 살았었는데 어떤 사역을 우리가 경험을 했죠?
음. 음, 저희 첫 번째로는 예배 훈련 사역, 어, 저희 되게 트레이닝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저희, 음, 초반 사 개월 동안, 어, 예배가 우리 삶에 들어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들어오는 그런 시간을 지냈던 것 같습니다.
초반 사 개월 동안. 어, 네.
그리고 난민 사역도 하고 미디어 사역?
음. 네, 교회 사역도 했었고, 그래서 초반에는 거의 말씀으로 씻겨지는 또
음.
음, 음,
기도와 말씀이 포커스되는 시간이었고,
음. 음.
음,
이후에는 조금 아웃리치를 다녔던 것 같아요. 청년 선교사로서의 삶은 어땠나요? 어떤 삶이 기억에 남나요?
음. 일단 이렇게까지 붙어서 이십사 시간, 어, 공동생활하고 팀으로 같이 사역하는 그런 게, 경험을 쉽게 할 수 없지 않잖아요. 여기서는 우리 했던 것 같아요.
음, 그쵸, 그쵸.
그거를 정말 많이 깎이고 정말 많이 자기 자신을 바꿔나갈 수, 수밖에 없는 그런 귀한 경험을 하, 할 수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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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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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,
어, 저는, 어, 세상의 시선으로 솔직히 청년 선교사의 삶을 바라본다면 학력이 인정되는 것도 아니고, 어, 스펙에 한 줄 넣는 것도 아닌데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 공동체가, 어, 영혼육으로 한 몸이 되는 그런 애아들의 시간을, 시간을 보냈다는 게 우리가 육적으로만 혼적으로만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하나 되는 그 경험 자체가 그 어떠한 스펙보다도 그 어떠한 학력보다도 저는 값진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.
아멘.
어, 저는 어, 다양한 사역지에서 다양한 사역자들을 만나면서 어, 그 선생님들의 이- 삶을 들었던 거, 인생을 들었던 게 저한테는 되게 많이 값졌던 시간이었습니다.
음, 음.
비행기도 많이 탈 수 있어요.
오, 맞아요. 비행기 엄청 타요.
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날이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.
음.
어, 각자 혹시 소감이 어떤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음. 아, 저는 다시 태어났다?
음. 오!
왜냐하면 <laughs> 제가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. 특히 관점. 옛날에 살던 그 기존의 틀을 정말 이곳에서 많이 버리고 새로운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내 자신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바라보고 이 세상과 나의 관계 이런 모든 것들을 다시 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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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형제님은요?
어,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일단 저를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미국으로부터 한국으로부터 또 다양한 국가로부터 어, 기도를 받고 축복을 받았던 게 되게 많이 기억이 남고, 그리고 원래는 제가 중동, 터키, 아랍권, 페르시아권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어, 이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좀 그쪽 지역에 대해서 또 이쪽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눈을 뜨게 된 계기 같아요.
음,
네.
음. 저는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해외에서 일 년 동안 사는 경험이 저는 처음이에요. 처음이라서 처음에는, 어, 가족들도 진짜 많이 보고 싶었고, 그리고 저희 얼라이브 공동체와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게 그렇게 아쉬웠는데, 어, 지금은 저희가 정말 저에게는 가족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은 그 정도의 마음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시간이, 어, 얼마 뒤면은 헤어진다는 게 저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다음 기수 청년 선교사들이 이제 곧 지원을 할 텐데 다음 기수 청년 선교사들에게 각자 하고 싶은 한마디씩.
음. 주저하지 말고 발걸음을 내디딜 것. <laughs> 음, 음, 하나님이 당신을 향해 정말 놀라운 계획을 품고 계시니까 그걸 믿고, 어, 빠른 시일 내에 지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어, 먼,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. 어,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내가 이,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정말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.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에이치더블유엠 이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화이팅!
그 세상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일 년이라는 시간이 되게 허비되는 시간 같고 내가 뒤처지는 시간 같은데, 뭔가 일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준이 내 기준이 되어서 뭔가 앞으로 어떤 자리에 있든 어떤 삶을 살아가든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될 것 같아서 어, 여러분께 꼭 추천드립니다.
음.
할 수 있어요!
끝인가요? 네.
<laughs>
<laughs> 그러면, 어, 적극 지원해주시고
금방 뵈, 뵈나요?
볼 수 있으면 봬요.
<laughs> 네, 꼭 뵈요.
네, 꼭 봬요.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파이팅!
안녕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